이것도 광고하잖아.
그런 거 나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 그런 거 있어.
어.
그러니까 일에 대한 책임감은 아닌데 책임감은 아니야.
음.
출퇴근 확실히 지켜줘야 되는 거니까.
네네.
근데 뭐 금요일마다 항상 월차 쓰고 월요일날 쉬고 그런 우리도 친구들이 있거든요.
아. 아하.
<laughs> 음, 음,
예, 그런 친구들이 있어.
그래.
그래서 유독 금요일날 몸이 좀 안 좋고 아니면
음.
음, 음, 음,
유독 월요일날 연락, 그러니까 반차나 이런 것도 많이 쓰잖아요. 유독 월요일날 반차를 쓰던가 아니면은 월말에 특히 바쁠 때 <laughs>
어. 어.
음,
어. 어.
이럴 때 쓰는 친구들이 있어.
와.
음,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성세대로 봤을 때 우리 예전 이거 한번 해봅시다. 나 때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음, <laughs>
어.
우리 때는 직장 상사의 눈치를 엄청 많이 보면서 일을 했었잖아요.
음,
그쵸.
그렇죠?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없이 그냥 바로 저 카톡으로도 말하거든요.
음,
저 하겠습니다. 소리 딱 내면 끝이야 바로.
어, 그치.
뭐 쉬게 해줘야 돼.
음.
음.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그 저 라떼는 아 문자로 이런 걸 얘기해? 아 말도 안 되는 사건이지. 이제 그렇지만 이제 책도 나오잖아요. 그들의 문화 뭐 90년생이 온다 막 이런 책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랑은 개념 자체가 달라. 근데 이것도 보면 이제 육아 우리 때는 때려서라도 말 듣게 해야 돼.
음,
뭐 무조건 사람들한테 피해주면 안 돼라고 우리는 좀 배워왔잖아. 근데 이제 애들은 너한테 뭐라고 하면 너도 가서 뭐라고 해. 너가 그렇게 막고 있지 마. 약간 이런 교육의 이제 그런
음,
그 친구들이 사회에 나온 거구나.
모습들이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죠.
이제 뭔가 우리처럼 안 돼, 뭐 하지 마. 넌 꼭 그 윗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돼. 뭐 이런 거는 또 약간 가르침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요새는.
그러니까 자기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내가 느끼는 감정을 잘 표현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가정에서도 좀 프리하게.
그러니까 자기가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을 표현하도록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아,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나는 이때는 불편해.
아, 그렇지.
그러니까 불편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나는 이때 좀 더 쉬고 싶어. 그러니까 쉬고 싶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어떤 교육적인 환경들이 되게 많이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좀 더 맥락적으로 이렇게 사람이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 힘들이 없어서 보면은 아 정말 이럴 때 이런 식의 행동을 해야 되나?
어. 네네네, 맞아요. 그래, 내 얘기 해야 돼. 어, 어, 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좀 참아줄 때도 있어야 되고 잘 표현을 해야 될 때도 있는데 이제 그 구분이 제대로 안 되는 것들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기성세대들은 아무래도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린 정말 위에서 뭐라 그러면 무조건 그냥 상명하복이었어.
음.
<laughs>
그림자도 밟으면 안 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냥 상명하복이었어. 그리고 우리 어릴 때는 그 저희 친정아버지가 이렇게 담배를 피셨었는데 그때는 어땠었어요?
어. 음.
그 집에
안방에서 그냥 그 재떨이도
그렇지, 그렇지.
재떨이가 항상 있었어.
벗고요.
어.
그리고 재떨이 이거 그 청소하는 게 애들의 그
재떨이가.
맞아요.
심부름하는 일이었었어.
어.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어떻게 애들한테 그런 걸 시킬 수 있었어잖아.
그렇구나.
애들 앞에서 어떻게 담배를 필 수가 있지?
애들 앞에서 펴? <gasps> 어,
요즘에는 이렇게 애들 유모차 끌고 가면서 뒤에서 이렇게 아빠들 담배 피면서 가면은 막 욕하잖아.
난리 나죠. 어,
어떻게 애가 담배를 어떻게 피워?
그러니까는 완전 지금 상황이 달라져 있는 거예요. 지금 가치 기준도 달라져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누군가의 지시를 받는데 훨씬 편했던 사람들인 거고, 지금 아이들은 누구한테 지시를 받으면은 그걸로 인해서 너무 답답함을 느끼면서 막 탈출하고 싶은 거를 느끼는 상황인 거죠.
그렇구나. 아유. 음. 이게 딱이다, 진짜. 응, 맞아, 맞아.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네.
어. 그래서 조금 능동적인 사람, 수동적인 사람 약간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스스로가 부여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느냐.
음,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하는 일이 그냥 단순히 나는 요 몇 년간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돈 좀 벌어가지고 나 다른 거 이거 이거 하고 싶은데 거기 위해서 시간을 때우고 그다음에 나의 생활비를 그냥 벌고 있는 거야 라고 할 때는 자기가 좀 더 이렇게 잘 쉴 수 있는 때를 선택해가지고 쉴 수밖에 없는 거고.
음, 음,
근데 이 일을 통해서 나는 여기에서 탄탄하게 경험과 경력을 쌓아가지고 그 다음에 더 높은 곳으로 이 분야에서 더 나가고 싶어 라고 생각하면은 그 사람은 하루하루가 아까우니까 쉴 수가 없는 거지.
음. 그쵸. 어.
그거는 90년대라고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내가 여기에 그 가치가 부여가 되어 있는
음,
음,
사람이면은 여기에 더 노력을 하고 올인을 하고 투자를 하겠죠.
음, 음, 음.
근데 그 가치가 안 생기면은 그냥 뭐 적당적당히, 그리고 또 자기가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별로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면 그냥 일해야 되는 시간에 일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일이 필요 없는 그냥 쉬어도 되고 월차 쓸 수도 있는 때면은 이어가지고 쓰는 게 이게 지혜로운 거 아니야?
음.
내가 똑똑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치, 그치. 맞아. 이렇게 칭찬을 받는다고.
주변에서 와, 너 진짜 머리 잘 썼다.
어, 어.
또 되게 그렇게 이어가지고 잘 갔다 왔네.
음, 음.
뭐 잘 쉬었네. 이렇게 주변에서 또 만들어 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일에 대해서 그만큼의 하고 있는 일들이 나한테 큰 의미로 다가와 있는 사람들은 하지 말라 그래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네.
그게 아닌 사람들은 그냥 때우고 마는 거죠. 해야 되는 거를 의무적으로만 하고 마는 거죠.
음,
일할 맛이 나야 되는데 일할 맛이 안 나고 내가 거기 의미가 없는데.
음. CEO가 맛없게 했네.
음, 음,
나? 아니 우리는 뭐 우리 내 인스타 보면 알잖아.
그럼.
우리 회사는 뭐 기가 막힌 거, 기가 막혀.
음.
음.
저희는 개도 데리고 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프리하게 하고 이런 건 좋지만 자기가 자기 인생 안에서 요 일에서 지금 이 시간이,
개 풀어놓고 열려 있죠.
그치.
예, 이 지금 인생이 얼마만큼의 의미가 있느냐가 자기를 얼마만큼 담글 수 있느냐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의미들을 찾아주는 것도 CEO가 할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냥 편안하게 해주고 복지만 해주고 이게 아니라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에서 당신은 무슨 가치를 갖고 있는지, 무슨 의미를 지금 부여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들어줄 필요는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근데 나는 요만큼만 갖고 있어요 라고 생각하면은, 근데 그만큼만 갖고 있어도 또 이 직장 안에서의 역할들이 분명히 해내는 것들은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CEO도 그 정도만 기대하고 봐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다음에 더 크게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사람은 CEO랑 같이 더 또 이렇게 키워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라떼는 말이야 이거랑 너 좋으라고 하는 소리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렇죠.
이걸 진짜 말하면 진짜 꼰대가 되는 거고.
음, 음, 음,
그래서 아, 그럼 뭐 진짜 나 좋으라고 하는 건가? 뭐 좀 이게 발전할 수 있잖아 이 일 쪽에서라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은 그 일 쪽에 그렇게 발전하고 싶지 않은 거고.
음. 그렇죠. 그렇죠.